시간이 없거든요.
너무 급합니다 지금.
예, 지금 요 간판 껐거든요. 여기가 지금 네이버에서도 안 뜨거든요. 이 가게 이름 쳐도 안 나옵니다. 아니 여기 오래됐다 하더라고요.
예, 오래됐습니다. 한 사십 년 조금 더 됐어요. 이 사장님이 네,
이대째, 이대째.
시어머니.
아, 시어머님 하시다.
어.
이게 수육.
수육.
바람에.
요거는 수육시키면 나오는, 나오는 국물이고요.
수육 시키면 나오는 거.
이게 이제 곰탕.
연예인인가요?
예, 주현미 씨.
아, 주현미.
연- 연예인은 우리 집에 막 거의 다 왔다 갔는데
아,
아, 네.
옛날에는 앞에 나이트가 있었으니까
네. 아, 나이트가
아,
오늘은 뭐 나오나고 뭐 거의 다 왔다 갔다.
있었구나. 나구나요.
아, 아무나 그러시던데.
와. 훈이 형님 왔다 하셨다는데.
야, 어서 있어.
자, 너무 급합니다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예, 지금 요 간판 껐거든요. 행이 오기 전까지는 간판 켰다가 행이 지금 빨리 오라 했잖아요, 지금.
예. 예. 오늘 바로 시작입니다. 여기 명성곰탕. 안녕하십니까.
여기 앉을까요? 수육에 국물 나와요?
예.
그러면 수육 하나, 곰탕 하나.
안녕하세요.
예, 두 명.
예.
제가 아까 여기 앞에 가 있었는데 요 뒤에 계신 어르신이 사장님인 줄 알고 몇 시까지 하시나요?
예. 예. 어.
물어봤는데 사장님이 아니고 손님이셨네요.
<laughs> 예.
되게 친절하게 설명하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네이버에서도 안 뜨거든요. 이 가게 이름 쳐도 안 나옵니다.
찾아가는 방법 한번 나중에 저희 형이 영상으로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여기로 오면 된다. 그렇게 생각보다 구석진 데는 아니었거든요.
예, 예, 예.
어, 진짜 오셨네요.
예.
예. 아니 여기 오래됐다 하더라고요.
예, 오래됐습니다. 한 사십 년 조금 더 됐어요.
예.
그래, 나도 사십 년 전에 왔거든요.
예.
여기를요?
예.
어.
와.
이 사장님이 네, 네,
이대째.
이대째, 이대째.
시어머니.
아, 시어머님 하시다.
어.
네, 나는 벌써 이십, 한 칠, 팔 년 전에
아.
아, 엄청.
맛이 하나도 안 변해갖고 내가.
아.
예.
또 우리 젊은 분들이
<laughs> 요즘에 젊은 사람들도 이런 오래된 집 좋아합니다. 일부러 막 찾아가고 해요.
<laughs>
엄마 냄새 나고 할머니 냄새 나고 나
예.
예.
촌놈이라 가지고 나도 그렇거든요. 좀 허술한데 그런 데를 나는 더 좋아해요.
그 여기 목욕탕 많잖아요.
예.
어디가 진짜 온천수가 나오고 좋은 목욕탕이에요? 온천탕?
천연탕은 이제 없어졌고 녹천탕이 최고예요.
근데 녹천당 가면 젊은 사람들은 뜨거워서 못 있을 거예요.
맞죠? 네. 네.
<laughs>
녹천당이 내가 알기로도 최고로 좋은 거예요.
네, 맞아요.
뭔가 이야.
돈 많이
이게 수육.
수육.
바람에.
어, 나는 곰탕 수육은 처음 먹어본다, 태어나서.
그럴 수도 있죠. 보시면은 이게 고기.
예, 애기 멘치래.
사실 양 맞죠?
예, 도가니, 살코기는 양지.
특양. 양지.
예.
음.
이거는 사실은 소주 안주거든요.
예.
맛있네. 보통은 사오십 년 된 데 가서 음식 먹잖아요. 그럼 진짜 꼬리꼬리한 그런 맛이 많이 난다 생각하는데 깔끔합니다.
음.
생각보다 많이 안 나요.
말씀하신 꼬리꼬리한 맛이 난다. 근데 이 꼬리꼬리한 맛이 맛이 없다는 느낌 아니라 뭔가 탁 치고 들어간 느낌?
음. 맛있네. 쫀득쫀득하게.
약간 음.
깍두기 직접 담으신 것 같거든요. 어? 내가 생각했던 엄청 신 깍두기 아닌데 절제되고 잘 익은 깍두기인데.
음. 신맛이 좀 덜합니다.
부추김치.
어? 맛있다. 고추가 살짝 맵습니다.
음, 우리 촬영하면서 소주 한잔 한 적 있습니까?
<laughs>
좋은데 하나 한번 합시다.
좋은데.
예, 이 도가니거든요.
예.
입에 딱 넣었을 때 쫀득쫀득합니다.
어.
아니, 형님 죄송한데 테토남인데 드실래요?
하, 예. 예. 뭐야? 아, 깨졌네.
테토, 테토남 아닙니까 형님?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기분 나쁘게 깨진 사람을 가시네.
<laughs> 아닙니다.
양수.
둘러봤는데
예.
옛날에 내가 날라다닐 때는 장 깨진 주스 날라, 갱이 날라다니.
예. 맞습니까?
<laughs> 가자게.
아, 예. 알겠습니다.
양지는
맛있네.
와, 맛있네.
맛있죠?
약간 구수하면서 고소하다.
식사 누가 하실 겁니까?
예? 어, 해줘 주십시오.
식사. 식사.
예, 예, 아무 때도 좀 해보시고.
밥.
어,
대구, 대구에서 파란데
국수 드릴까?
네.
네. 요거는 수육시키면 나오는, 나오는 국물이고요.
아, 수육시키면 나오는 거. 어.
이게 이제 곰탕.
곰탕. 곰탕 고기 왜 이리 많노? 돼지국밥도 만원 시대에
잘 먹었습니다.
음.
소고기 많이 넣어주노.
음.
자, 많이, 많이 맛있게
아, 선생님.
예.
먹고 오세요.
아, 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예,
예, 예.
예.
오, 오시면
<laughs>
우리 가끔씩 오시,
계십니까?
예.
오시면 또 봅시다.
그래. 알겠습니다. 다음에
예.
단골 아이소.
예.
여섯 시 해가지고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있어요.
<laughs> 아.
아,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알겠습니다. 맞춰서 올게요, 그럼 제가. 예,
예,
<laughs>
예, 예,
맛있게 들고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내가 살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예, 아, 예, 정말요.
어동으로 올게, 그러면.
예.
<laughs> 예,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이거 아, 딱 튀기네. 네, 저는 약간 이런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제가 약간 노포 맛집을 찾아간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세대들은 오기가 힘들어요.
음.
그냥 외관이 그래도 오래돼 있으니까, 그리고 인식 자체가 오래된 식당들은 청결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근데 지금 여기 매장 오십 년 됐는데 깨끗하거든요. 반찬 찬 나오는 상태 보세요. 마늘이나 고추 상태 보세요. 안 말라 있잖아요. 김치도 좋게 좋게 담아주시고. 응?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촉촉하잖아요.
예.
원래 여기 몇 시까지 하나요?
아홉 시.
몇 시에 문 여세요?
아침에 열 시 반에.
예. 열 시 반에.
아,
쉬는 날 있으세요?
이런 날은 마지막 일요일 날.
아.
음, 맛있네요. 곰탕도 깔끔하고.
거기 구서동에 도가니 엄청 유명한 집 있거든. 이름이 기억 안 나네. 베비장보쌈 맞은편에 있는 도가니탕 집이라고 있...
푸주옥. 아, 푸주옥도 괜찮죠.
푸주옥이가 이름.
푸주옥도 오래됐죠. 전통 있고. 푸주옥도 맛있는데 소신발언하면 푸주옥보다 여기가 좀 더 맛있고.
어. 명성. 지금 일곱 시거든요.
네.
간판 불 꺼졌잖아요.
네.
혹시나 모를 걸 대비해서 안전하게 여섯 시쯤 오십시오.
사십 년 됐어요?
넘어서 제가 사십삼 년째.
헉?
<gasps>
선생님이 사십삼 년이고 앞에 이제 그러면은 시어머니 분이
예. 예.
그 오십, 육십,
한 오십 년 됐어요 그러면?
오십 년 넘었어요.
육십 년도 됐을 것 같은데 시어머님이었으면은.
육십 년 정도 된 거예요?
예.
박수. 와.
<laughs> 어? 여기, 여기 어머니이신가요?
여기.
예, 예, 예.
어머니시. 와, 진짜 사진만 해도 오래됐다는 게 느껴지네요.
옛날에는 되게 손님이 많았었는데
네.
예.
지금은 젊은 아들은 이런 거를 잘 안 먹어요.
아니 그것보다는 젊은 사람들이 오기에는 검색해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요, 네이버에서.
네이버 등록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연예인인가요?
네, 주현미 씨.
아, 주현미님.
여,
아.
아.
연예인은 우리 집에 막 거의 다 왔다 갔는데 옛날에는 앞에
아.
예.
나이트가 있었으니까
네. 아, 나이트가
아.
오면은 뭐 나무나 뭐 거의 다 왔다 갔는데.
있었구나. 나구나요.
아, 나무나 보셨다고요?
와. 훈이 형님 왔다 가셨다는데. 잘, 잘 먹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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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오프닝하고 들어왔어야 했는데 문 닫을까봐 뛰어왔거든요.
지금 합시다, 오프닝.
아, 예.
어서 있어.
<laughs> 여기 명성곰탕이라서 근처 유명한 건물이 있습니까?
네, 여기 보면은 킥쿡이라는 식자재 마트.
네.
여기 바로 건너편에 보면은 이제 명성곰탕 편
건너편에 있습니다. 명성. 예. 어, 이 목욕탕도 있긴 하네요. 바로 앞에 금천 대중탕이라고 목욕탕도 있긴 합니다.
배달로 가봅시다. 온천장 어떻게 돼 있는지 아십니까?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 말하자면은 그 창원의 상남동 같은.
네, 맞아요.
어.
근데 많이 변했고, 자, 둘러보세요. 이게 래미안 포레스티지라는 아파트거든요.
아, 기억납니다.
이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주변에 이제 대단지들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유흥가들이 조금 죽고 유흥가 라인에서도 이제 식당가들이 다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어. 가족 외식하기 좋은.
네, 그리고 온천장에서 유명한 고깃집 있습니다. 고마 따라오있어요. 자, 여기 대의일 숯불갈비.
유명하나?
여기 보면 안에 보면 롯데 뭐 이런 야구선수 유니폼들 많이 걸려 있잖아요.
어? 어, 맞네.
여기도 오래됐죠?
와, 블루리본이 엄청나요.
근데 여기는 온천장 상권이 형성되기 전부터 유명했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제가 온전히 회의 맛으로만 따졌을 때, 회만 골랐을 때 여기 회는 진짜 너무 맛있다. 가도겠지? 여기 원탑이었어.
아, 아, 오늘 쉬네요. 오늘이 이제 일요일인데.
여기는 회 딱 먹었을 때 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숙성이 진짜 맛있네.
아, 진짜? 어, 여기도 곰탕인데? <clears throat> 우와, 사람 많이 왔노?
선생님, 이게 맛있나요?
직접 끓인다, 이거.
아,
드셔보셨어요?
아니, 안 먹어봤어요.
안
이거
<laughs>
먹었습니까?
소문났더라고요.
또 추천할 만한 혹시 식당 있습니까? 맛집?
온천장에 맛있는데요.
여기 이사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
아, 진짜요? 아, 원래 어디 계셨어요?
아, 그래요.
저 남포동.
아, 와.
남포동 맛집 아십니까?
남포동 족발이 유명하다, 이가.
네, 족발 유명하죠.
족발이요.
족발 골목 찾으면 그 한양 족발이라고.
한양에서 오래된 거 아닙니까?
오래됐어요.
맞죠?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네.
우리 평일에 점심때 줄 미친 듯이 서 있습니다.
어디요? 또 어디요?
여기하고 저 삼십 년 전통 손칼국수, 원조 소문난 손칼국수.
어, 같은 나이가. 원조 소문난이냐?
근데 저기 미친 듯이 줄 서 있어요.
어? 지는 분들.
선생님, 뭐 좀 물어볼 수 있습니까? 저기 칼국수하고 여기 칼국수하고 같은 데예요?
아, 달라요?
아, 달라요? 이름이 똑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점심시간 때 딱 오면은 진짜 줄이 입구에서부터 쫙 서 있습니다.
어.
이 맘스터치까지.
어, 주방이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거 완전 통유리로.
아, 근데 깨끗합니다. 주방 상태 보세요. 청결합니다. 몇 년 됐는지 한번 물어보고.
누구한테? 간판에 이십오 년을 안 자겠어요.
형님, 한번 색깔만 봐도 오 년이 더 지났다. 선생님, 혹시 여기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나고 칠십팔 년도에 시작했으니까.
그럼 이십오 년이 아닌데 팔십 년도에 시작했다 칩시다.
사오십 년.
사십오 년 됐습니다. 형님, 이십오 년 전통 아니고 사십사 년 전통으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에도. 예, 아, 테이블 안에 많거든요, 안쪽에.
많죠? 미친 듯이 줄 서 있다니까요. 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빵집.
네, 아, 어? 여기요?
네, 형님 따라오이소. 아, 오늘 막 빙수는 됐고, 예.
어, 빙수 맛집? 아, 예.
따라오이소. 비밀이거든요.
예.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나 이거 먼저 먹어봅시다. 치아바타라거든요.
아, 잠깐만. 내가 먹는 거 이거 맞나?
왜요?
난 단호박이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뭐 취했나?
죄송합니다. 네, 단호박 다 나왔네.
이 메뉴가 아니라 단호박.
아, 근데 이거 똑같아요. 개념은 안에 토핑이 다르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인기 상품이니까 바로 다 나왔구나. 단호박 진짜 맛있어요.
나 보고 올게.
맛있노? 맛은 있네. 단호박이 더 맛있다. 근데 이것도 맛있다. 오늘도 진짜 배가 부르네. 자꾸 사람이 이렇게 배부르게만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어, 형님 이거 뭔데?
왜요?
수육 삶아드립니다.
어? 이거 뭔데? 이거 현금 십만 원, 십일만 원 뭐지?
약간 그런 건가? 장례식장용이나 뭐 행사용 이런 거 삶아주면은 놀러 딱 가면은 유흥가 메인이잖아.
아, 그런 걸 수도 있, 아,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했습니까?
농심 호텔 있고 여기.
예. 어, 저기도 유명한 데인가? 태능갈비?
어, 태릉 유명하죠. 오래됐어요.
사람 많다. 태능갈비.
여기가 뭐가 유명하면 게장찌개.
찌개.
게장으로 이제 찌개 끓여주는 거. 그거 좀 유명하고.
아, 보입니까? 그 유명한 허심청입니다, 여러분. 여기 농심 호텔에 묵으면은 그 허심청 이용권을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인 이용권인가?
목욕탕이요?
네.
근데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라인이 지금 아파트 들어서부터는 가족들이 많이 다니기 시작합니다. 옛날에 여기 딱 있으면은 노래방 가시면 서면에서도 일본 가면 그랬잖아요.
보이네요. 어, 있지. 어, 있지.
여기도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이게 막 활성화되고부터는 없어졌어요.
어, 어서짓네. 네, 지금 딱
우리가 한 바퀴 딱 돌고 오니까 바로 퇴근하고 하셨거든요.
아홉 시까지 한다고 했는데 지금 이 근데 아까 우리가 안 왔으면은
여덟 시 이십사 분. 문 닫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진짜 특별한 맛집 알았다. 온천장 꼭 추천하는 거는 온천장에서 목욕탕 가서 목욕 한번 싹 하고 그냥 딱 나와가지고 곰탕 한 그릇 탁 먹고 집에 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날 막 피로 다 풀렸다. 내일 누가 내한테 덤빌 낀데. 아니 또 가오 빼야 된다 또.
아, 그래. 댓글에 좀 너무 힘 많이 들어갔다거든요. 힘 좀 빼세요. 어깨 좀 움츠리고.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온천장 와가지고 즐기십시오.
아, 그리고 우리가 놓쳤던 맛집들이 아시는 분들 있으면 꼭 남겨주십시오.
그럼 구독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네.
Take my hand and my promises, they're yours to be held, and I want you. I only, I only want you.